쓰는데 지수가 유리수여도 된다 라는 성질을 알고 풀으라는 얘기예요. 자, 1번. 자, 밑이 5죠. 그러면은 지수끼리 마이너스 2분의 3하고, 자, 0.5는 2분의 1이죠. 자, 곱하기니까 지수는 더하기. 자, 그래서 5에 네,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는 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 자, 다 3이니까 자, 3의 자, 지수 3분의 4와 3분의 1을 뺀다. 그럼 결국은 얘는 3의 1제곱. 네, 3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도 일단 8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일단 8을 쓰고, 자, 여기에 있는 이 지수와 이 지수끼리는 그렇죠, 곱하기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약분되고요. 그래서 8의 3분의 1제곱. 자, 그런데 8이라고 하는 것은 또 결국은 2의 세제곱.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곱하니까 이제 2의 1제곱. 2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수 법칙을 쓰는데 유리수여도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다 이런 거고, 4번의 경우에 보세요. 자, 문자가 들어간 경우에 밑은 양수일 때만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다. 자, 이 문제는 관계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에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2분의 1제곱이 있다. 그럴 때 얘네들을 이렇게 곱해서 자, 마이너스 2의 1제곱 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밑이 0보다 클 때 이런 뜻은 조심해야 된다. 자, 어쨌든 4번의 경우는 A는 A끼리인데 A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자, 곱하기, 자, 요 2분의 1제곱 여기에 영향을 받으니까 자, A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에 2분의 1제곱이고, 자, B는 B끼리 갑시다. 자, B의 4분의 세제곱 곱하기 네, B의 2분의 1제곱에 또 2분의 1제곱이야. 자, 지수 법칙을 A는 A끼리 쓰는 거야. 그럼 A의 자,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요 곱하기니까 지수는 더하기로 되고 얘네끼리는 곱하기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됩니다. 자, 곱하기 또 B의 4분의 세제곱, 여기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가는 거고, 요렇게 지수 법칙을 쓰면 4분의 1제곱이죠. 자, 따라서 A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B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A분의 B가 된다.